계획에 없던 오어즈를 오픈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아내도 강릉에 정착을 하게 되었다. 아내도 더 이상 서울에서 지낼 이유가 없었다. 그래서 아내의 서울 집을 뺐다. 그리고 내가 살던 집에서 함께 지내며 다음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둘 다 집을 사무실 삼아 활동해야 하는 프리랜서이다 보니 혼자 살기 위해 구한 이 아파트는 아무래도 우리에게 좁았다. 비로소 그때부터 우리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필요로 하게 되었다. 우선 집을 구하러 다니기 전에 우린 집에 대한 각자의 희망사항을 이야기했다. 나는 지금 이 집을 구할 때에도 그랬듯 햇살이 잘 드는 집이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또 창밖으로 나무나 산이 보이면 좋겠다고 했다. 사람과 부대끼며 겪게 되는 스트레스는 가급적 피하고 싶었기 때문에 너무 높은 다세대 아파트도 선택지에서 뺐다. 아내도 나와 의견이 비슷했는데 특히 조그마한 마당이나 텃밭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고 했다. 서울이었다면 꿈같은 이야기였겠지만 여긴 강릉이니까 도시 외곽으로 나가면 충분히 가능할 것도 같았다. 그런데 집 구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다. 우리는 매일 눈에 불을 켜고 부동산 매물을 검색했다. 강릉은 서울과 달리 부동산업자가 정확한 매물 주소나 내부 사진을 인터넷에 올리지 않는다. 때문에 대략적인 매물 정보를 보고 괜찮아 보인다 싶으면 그 즉시 부동산에 연락 후 현장으로 출동해야 했다. 과장 조금 보태 대략 30군데 정도 매물을 보러 긴급 출동했던 것 같다. 기준이 모호했던 탓도 있지만 예산도 넉넉치 않아서 대부분의 매물이 우리 마음에 차지 않았다. 한 번은 고라니가 출몰한다는 깊숙한 산속 땅까지 보러 갔었다. 집을 짓는데 얼마나 드는지도 모르면서 겁도 없이. 한 번은 거의 계약 직전까지 가서 전날 밤 신나게 축하 파티를 한 일도 있었는데
위에 다시 보시면
다음날 문제가 있는 매물이란 사실을 알고 좌절한 기억도 있다.
어떤 집은 집 입구가 사유지여서 땅 주인에게 월 통행료를 10,000원씩 내는 집도 있었다. 세상엔 참 많은 집들이 있구나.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제는 강릉 어디를 가도 우리가 봤던 집 하나쯤은 있을 정도가 됐다. 덕분에 우리는 강릉 지리를 좀 더 잘 알게 되었고 부동산 지식도 꽤 쌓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반복되는 기대와 실망은 우릴 힘들게 했다. 결혼한 지 1년이 다 되어 가는데 아직 처갓집 부모님께 신혼집을 보여드리지 못했다는 사실이 스스로 마음의 짐처럼 여겨졌다. 처음 혼자 강릉에 올 땐 그저 내 몸 하나 건사하자는 생각이었는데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니 여러 현실적인 부분에서 부족한 나를 마주했다. 난 조금씩 지쳐갔다. 주택살이를 반쯤 포기하고 아파트 매물도 알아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아내의 의지는 강했다. 서울을 포기하고 온 만큼 좀 더 독특한 집에서 재밌게 살아보고 싶다는 것이었다. 나도 같은 마음이지만 현실이 녹록치 않았다. 일단 저렴한 아파트라도 구해서 우리 생활을 정착시키고 그 뒤에 주택살이의 꿈을 펼쳐야 되는 게 아닐까 싶었다. 그러던 어느 날, 비가 많이 쏟아지던 오후, 아내는 내게 집 하나를 보고 오라고 했다. 비 오는 날 집을 보고 오라니. 또한 부동산 사이트에 적힌 바로는 이 집의 방향은 아침 해가 뜨는 동향이었다. 내가 선호하는 집의 방향은 남향 혹은 남서향의 집이었다. 여러모로 예감이 좋지 않아 달갑지 않은 마음으로 부동산에 연락해 약속을 잡았다. 집은 교동에 있는 매물로 오어즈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다. 연식이 오래되어 보였지만 벽돌이나 집의 모양이 마음에 들었다. 나침반으로 집의 방향을 보니 동향이 아니라 남서향의 집이었다. 부동산 사장님의 실수였다. 집 앞에는 아내가 원했던 작은 마당, 텃밭도 있었다. 그리고 감나무 두 그루가 있었다. 아주 넓은 편은 아니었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을 집에 초대하고 햇살 가득한 나무 아래에서 식사를 하는 풍경을 상상해 볼 수 있었다. 벽으로는 담쟁이 넝쿨이 있었다. 내부는 나무 인테리어가 고풍스러운 느낌을 주었다. 어딘지 정겨운 옛날 가정집의 풍경이었다. 집은 오래 비워져 있었던 것 같았다. 바닥에 누수가 발생한 흔적도 보였다. 약간의 보수만 하면 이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었다. 누가 살았던 곳일까? 우리는 집 구석구석에 흥미를 보였고 비로소 그날 바로 계약을 결정했다.
Tell me, creature in the night, is the child made of clay? Does he whisper out of sight in the coming new age? All who hear him are destroyed, all connections torn away, coded signals in the dark, making jack of dried clay. As he wipes away the dust, as he sinks into decay, as an engine made to rust, takes the final night away.